두 관계식 y는 에이엑스, y는 x분의 b의 그래프가 삼 콤마 사에서 만날 때 a분의 b 값을 구하고 그 과정을 서술해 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두 그래프 모두 삼 콤마 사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삼 콤마 사를 지나니까 얘를 집어넣으면 말이 된다는 얘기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a, b를 각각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a분의 b는 어, a, b 값을 먼저 구하고 집어넣으면 되겠죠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그럼 y는 에이엑스, 여기에다가 y는 에이엑스에 뭐라고요? 점 삼 콤마 사를 대입하면, 대입하면 자, 어떻게 되겠죠? 글씨가 정말 이쁘게 써지네요. 자, 그러면 얘는 사는 a 곱하기 삼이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a는 얼마요? 삼분의 사가 나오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y는 x분의 b의 그래프에 우리가 점 마찬가지로 삼 콤마 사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? 자, 그냥 있는 그대로 x, y 값을 각각 집어넣어주면 됩니다. 자, 사는 삼분의 b가 되겠죠. 그럼 b 값은 얼마다? 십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a분의 b죠. 이거는 자, 잘 보세요. a분의 b라는 건 얘가 b 나누기 a랑 같아요. 요렇게 쓴 거죠. b 나누기 a. 그쵸? 그럼 얘는 b 먼저, b 나누기 a니까 b가 십이 나누기 삼분의 사. 그죠? 자, 그러면 얘를 하면 십이 곱하기 뒤집어서 사분의 삼. 이건 얼마? 구가 되겠습니다.